어? 자꾸 얘기하지만, 자꾸 얘기하잖아, 내가. 자꾸 얘기하지만, 논리적인 이유를 설명할 수 없으면은, 그러면 안 돼. 알겠어? 그러면 나중에 힘들어진다고. 1등까지 못 간다. 알겠지? 수능, 만점 받고 싶지 않냐? 수능에서. 어? 만점 받고 싶지 않아? 어. 만점 아니라도 1등급을 가려면 논리적으로 설명하지 못하면 절대 못 갈 수가 없어. 알겠지? 자, 잘 들어. 자, 그래서 아무것도, 너희가 이런 거야. 이 말을 내가 지금 이렇게 막 열불터에 설명하는데, 사실 뭐, 뭐 당연한 얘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고. 그런데 나중에 너희가 완전히 고난도, 이제 고차원적인 어떤 생각, 이 정도 레벨까지 갔을 때, 그때 또 보면 어떻게 돼? 그때 했던 그 말이 전부 다네. 이게 느껴진다고. 결국 그게 다야. 결국에 문제가 나오는 포인트는 전부 다 여기서 나오는 거야. 대부분이. 근데 그걸 무시하는 거지. 그걸 무시하고 문제 푸는 스킬만 늘리는 거야. 그러면 딱 2등급까지밖에 못 가. 내가 장담하는데. 그렇게 하면 2등급까지 못 가. 2등급 갈 수 있지. 2등급은 뭐 별거 아니야. 근데 1등급을 넘어가려면, 그러니까 수능에서 1등급을 넘어가려면 그 설명하는 연습을 계속 해야 돼, 형님들. 알겠지? 자, 보자. 근데 내가 지금 고민하고 있는 게, 내년에 수학 시스템 다 바꿀 생각인데, 일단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구축을 할 건데, 그 종이를 아예 안 쓸 생각이야. 나는 너희 고3 애들을 마루타로 써보고 싶은데, 실험 대상. 그지? 어. 그러고 싶은데, 왜냐면 그게 먹힐 것 같거든. 그래서, 일단은 그거 뭐 자세한 건 나중에 얘기하고. 어쨌든, 그럼 우리가 지금 f-x라는 것을 얘 접선의 기울기를 구할 때는 말 그대로 그 1이라는 x좌표, 뭐 또는 뭐 알파라는 x좌표에서의 그때의 값들을 구해서 하면 그 어떤 이 fx를 다 구하는 게 아니고 그 어떤 값에서의 그 요 기울기, 요 접선의 방정식에 초점을 맞춘 거란 말이야. 그러면 f-x는 목적 중에 그냥 접선의 그 어떤 특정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또는 밖에서 그은 접선이든 뭐든 간에 어쨌든 그 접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값을 구하는 게 목적이었어. 근데 결국에 미분이라는 거는 이 fx라는 놈이 어떻게 생겼는지 찾기 위해서 존재한 거란 말이야. 어? 근데 그걸 찾으려 보니까 이 접선의 수많은 접선의 기울기들, 이 말이지. 수많은 접선의 기울기들. 그럼 그 기울기 값 하나하나가 중요한 게 아니라고. 아마 얘 봐봐. 여기서의 접점에서의 기울기랑 여기에서 접선에서 기울기는 뭐 얘가 만약에 4고 얘가 3이면 이렇게 다르겠지. 근데 이제 수투에서는 중요한 게 뭐야? 이 접선의 기울기 값이 중요한 게 아니고 뭐 접선의 기울기가 아니고 f-x에 뭐가 중요하다고? 어떤 x좌표가 들어가든 간에 또는 x좌표의 범위가 있으면 그 범위 내에서 인바에 뭐가? 부호만 따질 수 있으면 된다 이 말이야. 근데 모든 문제의 나중에 초점은 저 부호에 관련돼 있어. 알겠어? 그럼 왜? f-x라는 놈은 접선의 기울기 값이야 그래. 근데 어떤 값이 들어갈 때마다 기울기가 나오겠지? 근데 그 기울기 값이 어떤 특정 구간 내에서 전부 다 양수다 이렇게 되면 그 구간 내에서는 무조건 이 함수는 증가하고 있다는 표현을 가진다 이 말이야. 됐나? 콜? 알겠지? 그 다음에 이거 0이면 어떻게 되는 거야? 무조건 극값을 가지는 건 아니고 이제 극값이 될 가능성이 생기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얘가 가다가 증가해. 증가하는데 이렇게 증가하다가 순간적으로 이제 어떤 특정 값에서 어떤 특정 값에서 기울기가 0이 됐다 이 말이야. 그럼 그 알파라는 값에서 기울기는 분명히 0이 돼야 되는 거야. 그지? 그런 상황에서 만약에 이 알파를 넘어간 어떤 범위에서 음수가 나온다는 얘기는 얘가 0이 됐다가 다시 감소하게 되니까 그러면은 그 값이 존재한다 이런 얘기야. 됐나? 콜? 어. 아, 네네. 잠깐. 아니야. 잠시만 기다려. 알겠지? 수업 들어. 어? 왜, 왜? 왜? 어. 아, 뭐, 지원이 친구. 내가 학교 갔네. 어. 자, 어쨌든, 정한 거. 자, 보자. 어쨌든 간에, 이렇게 되고, 그럼 이제 여기서 알파에서 얘가 0이 됐다가, 그 알파, 아, 알파 이제 X. 그럼 요 알파를 넘어간 어떤 X 값에 대해서 양수면 이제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럼 0이 순간적으로 됐는데, 다시 또 올라가는 형태가 된다, 이 말이야. 알겠어? 그럼 뭐 이게 함수만 있는 게 아니고 사차함수도 있고. 자, 봐봐. 너희가 여기서 부호에 대한 생각을 자꾸 생각을 안 하고 있으면 미적분 갔을 때는 그래프가 졸라 많단 말이야. 이런 그래프도 그릴 거라고, 나중에. 이제 이거만 있으니까 좀 편하네. 이런 그래프도 그릴 거라고. 알겠어? 그럼 그릴 때도 어떻게 결국 부호 따지는 거야, 또. 결국 부호를 따져서 어쨌든 여러 가지 그래프를 그리게 된단 말이야. 그럼 결국에 너희 최종적인 목적이 여기까지 가야 되는 거라고. 그럼 결국에, 근데 너희가 나중에 내가 설명해보면 알겠지만, 여기서 부호에 대한 얘기들, 그 다음에 그런 뭐 개형에 대한 얘기들, 그런 얘기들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으면 내가 여기서 설명할 게 별로 없어. 그냥 말 그대로 우리 일반적인 다항함수 그래프 말고 다른 그래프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찾아내서 그리면 되겠구나. 결국에 찾는 연습은 수투에서 다 하는 거야. 그래서 수투가 중요하다 자꾸 얘기를 하는 거야. 알겠어? 오케이? 됐지? 자, 그래서 결국에는 뭐? 결국에는 이 F, 지금은, 가자. 이 f-x의 부호만 따져서 이 부호에 따라서 원래 함수가 감소하는지, 증가하는지, 또는 뭐 극값이 존재하는지, 이런 것들을 찾아내서 이 원래 함수의 그래프 개형을 사실은 이거지 뭐. 사실은 이 f-x의 값을 모든 x에서 다 알 수 있으면 어때? 그러면 제일 완벽하지. 맞아. 그럼 모든 점을 다 제대로 찍을 수 있는 거 아니야. 근데 그건 아니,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고, 맞지? 그럼 어떻게 돼? 증가하는지, 감소하는지, 그 얘기만 확실히 알 수 있으면, 아, 얘가 어떤 구간에서 이런 식으로 가고 있구나 하는 걸 볼 수 있다는 얘기야. 알겠어? 그래서 F 도함수는 뭐? 도함수는 뭘 따져야 된다고? 부호 따지는 게 전부 다야. 부호 따지는 게 전부 다라고. 오케이? 알겠지? 어, 됐어. <clears throat> 자, 그럼 뭐, 이제 뭐, 이런 건 너희가 풀면 될 것 같고, 그지? 어. 자, 그럼 그 뒤에 한번 넘겨봐.
넘기, 넘기.
자, 근데 우리가 이제 개형을 어느 정도 알고 있기 때문에 개형까지 같이 얘기하면서 항상 할 거야, 지금은. 아니, 개형 문제는 아니지만. 자, 갑시다. 해보자. 야, 한 5분만 있어봐. 알겠지? 어. 이게 벌써, 이걸 지금, 이렇게 봤어요? 콜라 안 왔네. 알겠어. 야, 이걸 지금 먹자, 그냥. 어. 여기서 얘기할 때. 얘기하고, 잠깐만 얘기하고, 오늘 개월절 좀 얘기하고, 알겠지? 지금 몇 갈게요.